하고 이렇게 교회에서 이렇게 아멘하고 있냐니까 나는 초등학교밖에 못 나왔어. 그럼 중학교, 고등학교 가야지. 그러니까 돈이 없어 못 간다니까. 한 목사님이 야, 이 세상에 이럴 수가 있나 해서 그럼 부흥회 끝난 뒤에 내 차를 타라. 우리 집에 가서 내가 서울 가서 저 중학교 넣어줄게. 이래서 그 처녀를 데려왔네. 서울에 사택으로, 목사님 사택으로. 그러니까 이 처녀는 얼마나 감사한지, 세상에 목사님 하나 잘 만나가지고 이제 내가 다시 공부할 수 있다고 해서 서울 왔는데 가만히 아침에 자고 나서 보니까 목사님의 그 사택 집에 그 잔디에 잔디가 이렇게 있는 거야. 지 혼자 생각해. 야, 서울의 목사님들 하도 바빠서 이 풀을 못 뜯고 이게 사시는구나 해가지고 목사님 사모님 심방가 사이에 전부 잔디를 다 캐가지고 다 갖다 버려버렸어요. 이게 뭐냐? 자기식의 충성이야. 자기식의 충성. 시골 처녀의 개념은 풀은 다 나쁜 걸로만 생각하는 거예요. 풀은. 그 심방 끝나고 돌아와서 목사님이 금순아, 너희 왜 잔디를 다 캤냐 그랬더니, 아, 목사님이 바빠서 풀 뜯을 시간도 없는 줄 알고 내가 다 갖다 버렸다 그러니까. 이걸 가리켜 뭐냐? 금순이라고. 금순. 경영학에 오너를 이해하지 못하는 직원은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회사를 망가뜨린다 그래요. 가만히 있는 게 제일 나은 거예요. 오늘날 대한민국의 애국운동하고 국가 살리는 사람도 공부 안 한 사람은요, 서울역 가서 저 집회하면 안 돼요. 오히려 나라 망친다니까요. 오히려. 공부 안 한 사람들은 절대 저렇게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. 이해가 되십니까?
네.